경기 의정부에서 가볼만한 힐링 카페 top nine 저장해놓고 한번 방문해보세요. 일. 파크 프리베. 공원같이 드넓어서 소풍 온 듯 힐링할 수 있는 카페. 이. 포어레스트. 부지가 넓어서 꽉 차게 숲view를 볼 수 있는 카페. 삼. 달리온. 넓은 야외 공간에서 햇살 맞으며 힐링할 수 있는 카페. 사. 차뜨라. 산속에서 고즈넉하게 마시는 차 한 잔으로 힐링하는 카페. 오. 아나키아. 층별로 다른 인테리어에 앞산view까지 더해져서 기분 전환이 되는 카페. 육. 모드닉. 파라솔 아래에서 자연바람 맞으면서 힐링하는 카페. 칠. 나크타. 야외석이 예뻐서 사계절 모두 힐링되는 카페. 팔. 더 런던 포토하우스. 입구에서부터 하나하나 런던 감성을 그대로 살려 만든 카페. 구. 카페 국립공원. 길게 뻗은 대나무 숲을 배경으로 힐링하는 카페.